폭우와 폭염도 막지 못한 뉴진스의 청량미. 연일 변덕스러운 날씨에 많은 사람들은 우산을 들고 나갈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 예상치 못한 폭우에 우산은 구세주가 되기도 하지만 비가 오지 않는데 우산을 하루 종일 들고 다니면 무언가 손해를 본 느낌이 들 때도 있기 때문이다. 하늘에 구멍이라도 났다는 듯 폭우가 쏟아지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찜통 더위를 몰고 오는 날씨에 불쾌지수마저 연일 상승하고 있다. 이럴 때 조금이나마 위로를 건네고 분위기를 환기시켜주는 것은 바로 음악이다. 그리고 청량한 음악으로 돌아온 뉴진스는 현재 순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는 그룹이다. 뉴진스는 지난 칠 일 신곡 뉴진스와 Super Shy를 발매했다. 이번에 공개된 신곡은 오는 이십일 일 발매되는 두 번째 미니 앨범 Get Up, Get Up에 수록된 곡들이다. Get Up의 일 번 트랙에 위치한 뉴진스는 앨범의 도입부를 알리는 인트로와 같은 역할을 한다면 트리플 타이틀 곡 중 하나인 Super Shy는 선공개 곡으로 힘을 주어 내보내는 노래다. 칠 일 오후 공개된 Super Shy는 다음 날 팔 일 멜론 일간 차트 오 위에 올라 단숨에 차트 최상위권을 위협했다. 구 일에는 이 위를 기록한 Super Shy가 발매 삼 일 만에 멜론 차트 정상을 차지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다. Super Shy는 스포티파이 미국 일간 Top Song 차트에 삼십칠 위로 진입하여 매일 순위를 끌어올려 현재 이십 위권을 기록 중이다. 글로벌 일간 Top Song 차트에서도 사십육 위로 첫 진입하였으며 계속해서 순위를 끌어올려 톱십 진입이 눈앞에 있다. 신곡 Super Shy는 저지 클럽 장르를 활용한 트렌디한 리듬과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가사가 조화를 이루는 곡이다. 여기에 waacking을 기반으로 한 반복적인 안무가 쉽게 따라할 수 있어 다양한 세대를 공략하고 있다. 포르투갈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뮤직비디오에서는 멤버들의 청량하면서도 화사한 비주얼과 함께 과거 유행했던 플래시몹을 차용하여 뉴진스만의 특색을 아낌없이 드러내고 있다. 뉴진스의 성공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 지난해 칠월 이십이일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며 데뷔한 뉴진스는 Attention, Hype Boy, Cookie의 트리플 타이틀곡으로 신드롬급 인기를 얻었다. 발매 십 일 만에 멜론 차트 일 위에 등극한 Attention은 십팔 일 동안 일 위를 지켰고 Hype Boy 역시 최상위권을 꾸준히 유지했다. 그러나 단순히 차트 성적으로만 평가하면 뉴진스의 성공은 아니다. 뉴진스의 Hype Boy 등 온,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밈, 밈도 만들었고 수많은 광고에 출연하여 사회 전반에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뉴진스가 신드롬급 인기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다.
지난해 십이월 선공개한 Ditto, 올해 일월 이일 공개한 오엠지 역시 이전 작품의 인기를 그대로 이어갔다. 특히 Ditto는 멜론 일간 차트에서 구십구 일 동안 일 위를 기록하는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다. 한때에는 Ditto, 오엠지, Hype Boy가 멜론 일간 차트 일에서 삼 위를 동시에 차지하기도 했다. 최근 케이팝 업계에서는 걸그룹이 강세를 보이지만 뉴진스가 보여준 모습은 이례적이었다. 온 세상이 뉴진스라는 유행어도 크게 틀리지 않았다. 이번 신곡 뉴진스와 Super Shy 역시 예상대로 성공의 궤도를 밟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자신들의 음악적 특징인 레트로를 적절히 녹여낸 콘셉트, 부담없이 들을 수 있는 음악, 듣는 음악을 넘어 따라할 수 있는 음악을 가능하게 한 안무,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소화하여 선보이는 멤버들의 노력이 조화를 이루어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뉴진스의 새 앨범 Get Up이 본격적으로 공개되면 현재의 성공은 더욱 더 힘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팬미팅, 트레일러 영상 등을 통해 공개된 다른 곡들에 대한 정보로 인해 많은 팬들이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Super Shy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앨범에 수록된 다른 타이틀 곡인 이티에이, Cool With You가 될 수도 있다. 또는 수록곡 Get Up이나 에이셉이 그 자리를 위협할 수도 있다. 폭우와 폭염을 뚫고 산뜻한 청량미를 보여주고 있는 뉴진스가 오는 이십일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진다.